안녕하세요. 삼정오토미션의 삼정 리맨입니다. 네, 제가 오늘 리뷰해드릴 차량은 포르쉐 박스터 718 차량입니다. GTS라고 써있네요. 이 차량 지금 미션에 문제가 있어서 저희 회사에 입고가 되었고요. 이 차량은 그 포르쉐 PDK 미션이라고 해서 요즘에 나오는 뭐 박스터라든지 뭐 카레라, 카이맨 뭐 이런 차들을 모두 다 지금 PDK 미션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독일 ZF사에서 만든 DCT 방식의 미션이고요. 이 차량도 지금 연식이나 주행거리는 얼마 되지 않았는데 포르쉐 사시는 분들이 좀 이렇게 그 운전을 와일드하게 하시다 보니까 그 미션 쪽에 문제가 좀 많이 되는 것 같습니다. 보통은 이제 위치 센서 쪽에 문제가 있어서 많이 교환을 하는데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지금 미션 내부의 기계적인 쪽에 문제가 있어서 미션을 분해해서 지금 내부 이제 그 기어 쪽에 문제가 있어서 전체적으로 저희가 지금 가지고 있는 미션들이 몇 대 있어서 미션을 교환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미션 교환을 위해서 이렇게 미션을 지금 탈거해 놓은 상태고요. 박스터도 그렇고 카레라도 그렇고 엔진하고 미션이 다 뒤쪽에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지금 엔진이 이렇게 보여지고 있고 이 아래쪽에 보면은 이제 배기, 머플러 같은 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좀 약간 특징이라고 한다면 박스터 같은 경우는 이제 엔진이 뒤쪽에 있지만 뒤쪽에서도 앞에, 그리고 미션이 이제 이 범퍼 쪽, 범퍼 쪽 뒤쪽에 이렇게 위치를 하고요. 911 카레라 같은 경우는 반대입니다. 엔진이 이 뒤 범퍼 쪽에 있고 미션이 이제 상대적으로 앞쪽에 이렇게 위치해 있습니다. 그래서 위치가 반대라고 보시면 됩니다. 박스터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이제 후륜구동 미션에서 후륜 차축으로만 이렇게 이제 동력이 전달돼서 후륜구동으로 작동이 되는데, 카레라나 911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륜구동으로 사용되는 차들이 있기 때문에 미션이 뒤쪽이 있어야 또 이제 그 뒤쪽에서 출력축이 앞으로 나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엔진하고 미션 위치가 반대인 것으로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이는 게 이제 이게 플라이휠인데요. 이 플라이휠 안에도 이 스프링이 내장이 돼 있어서 스프링 쪽에 이제 문제가 있거나 그 스프링 장력이 점점 이렇게 줄어들게 되거든요, 사용하면서. 그래서 이제 소음이 나서 플라이휠을 교환하는 경우도 있고, 이 안쪽에 보면은 이 spline도 있거든요. 네, 그래서 이 spline이 마모가 돼서 아예 동력이 끊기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근데 하지만 이 차는 지금 spline 쪽 상태는 괜찮은 것 같아요. spline 쪽은 보면은 괜찮아서 일단 플라이휠은 조금 더 사용해도 될 것 같고, 미션 쪽만 수리를 잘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일단 이 박스터 차량 그 미션 수리하는 영상 또 보여드리기 위해서 2층 분해조립실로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분해조립실에 도착했습니다. 나 영상 잠깐만 찍을게. 네, 이게 지금 포르쉐 미션이고요. 이게 원차 건가? 지금 분해를 하고 있는데 이 앞쪽을 보면 이쪽에 이제 듀얼 클러치가 들어갑니다. 듀얼 클러치가 이렇게 생겼고요. 이 클러치가 다른 DSG 미션하고 좀 다르게 보통은 이 안쪽에 키가 있어서 키를 빼면 디스크가 이렇게 분리가 되는데 포르쉐 PDK는 그 키가 없고 그냥 이렇게 용접으로 돼 있어서, 용접된 거 보이시죠? 예, 용접으로 돼 있어서 이 안에 있는 클러치 상태를 확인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클러치에 문제가 있다고 이제 예상이 되거나 진단 코드에 그렇게 뜨면 이 클러치는 그냥 통째로 교환해야 되는 그런 이제 상황이고요. 그래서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지금 미션을 통째로 바꾸고 있기 때문에 일단 안에 내부적인 거 기어비라든지 기어 상태를 다 확인해야 돼서 확인한 후에 지금 저희가 이제 재생해 놓은 제품으로 지금 교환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 미션을 저희가 이제 올릴 거고요. 앞쪽에 이제 클러치 들어가는 쪽에 이제 클러치 압력 센서거든요. 이것도 좀 문제가 될 때가 많이 있고, 이 안에 이제 그 기어들이 있는데 그 기어들하고 밑에 뭐 밸브바디 전체적으로 지금 교환을 할 예정입니다. 예, 오일 팬에 지금 하부에 이렇게 이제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고 이렇게 오일하고 필터가 이렇게 내장이 됩니다. 그래서 필터를 교환할 때는 이 오일 팬을 교환을 해줘야 됩니다. 필트라는 회사에서 만들었네요. 여기 있는 게 이제 밸브 바디인데요. 유압 제어를 해주는 장치인데 여기 솔레노이드를 통해서 이제 유압이 제어가 되고 이 밸브 바디에서 밸브가 움직이면서 이제 1단, 2단 기어를 넣어주는 그런 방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PDK는 이제 밸브 바디만 있고 여기에 이제 컴퓨터 모듈까지는 내장이 안 돼요. 예, 그래서 다행히 이제 컴퓨터 문제는 컴퓨터는 외부에 이제 위치해 있기 때문에 미션 내부에 들어가 있지 않아서 수리하기에는 조금 더 쉬운 편입니다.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그리고 여기에도 지금 분해가 되어 있는데 이게 지금 기어거든요. 이 기어 세트가 미션 안에 이제 내장이 되어 있는 겁니다. 보시면은 그 수동 기어 방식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 거라 이 기어 포크가 이렇게 움직이면서 1단, 2단, 3단, 4단 이렇게 넣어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보면 이 기어 자체가 깨지는 경우도 있고 이 기어를 넣어주는 이 synchronizer 기어가 이제 뭉개져서 기어가 안 들어가는 경우도 있고요. 근데 이게 부품들이 지금 다 따로 공급되는 게 아니다 보니까 문제가 생기면 이 기어를 그냥 전체를 교환해 줘야 되는 그런 상황에 있습니다. 그래도 저희는 지금 가지고 있는 미션들이 꽤 있기 때문에 그걸 사용해서 이렇게 교환을 해주면 되는데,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수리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렇게 간단하게 포르쉐 PDK 미션에 대해서 리뷰를 해드렸고요. 저희가 지금 포르쉐 미션을 전문적으로 지금 준비해 놨고, 부품도 그렇고 이제 뭐 장비라든지 이런 또 분해 조립할 때 이런 공구들도 다 세팅을 해놨기 때문에 뭐 지금 박스터라든지 뭐 911 카레라, 파나메라 그런 차들, 최근에 또 저희가 파나메라 하이브리드 미션을 또 수리를 한 적이 있는데 그건 또 상당히 또 난이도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이제 수리가 또 필요한 차주분들은 또 업체분들은 저희한테 연락 주시면 저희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까지 삼정 오토미션의 삼정 리맨이었습니다.